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복 전도사 돌청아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토요일날 영상을 찍어보긴 처음인데요. 어, 이번 주 조금 바쁘다 보니까 좀 늦어졌습니다. 오늘 뭐 아침에 창문을 열어보니까 완연한 봄이네요. 그래서 뭐 아직 삼월이 안 됐지만 다음 주부터는 삼월이죠. 이제 화창한 봄 날씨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아주, 어, 기분이 좋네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아, 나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 북미 대륙 횡단 자동차 여행 여덟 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코스 중에 이 일차, 어제 지난번에 그 시애틀을 거쳐서 바로 시애틀 주변에 있는 그 유명한 레이니어산 국립공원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만년설이 항상 덮여 있고 사천오백 미터가 넘는 정말 거대한 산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시애틀 어디에서나 이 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애틀 가시게 되면 꼭 이곳 레이니어산 국립공원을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이 코스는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시애틀에서부터 어, 그 지역에 있는 워싱턴 state에 있는 네 개의 국립공원, 오른쪽 지도에 보신 것처럼 노스케이드, 노스캐스케이드 National Park, 레이니어산, 그 다음에 세인트 헬렌 화산, 어, National Monument, 그 다음에 올림픽 National Park. 그래서 오늘은 이 시애틀 남쪽에 있는 레이니어산 National Park와 세인트 헬렌, 에, 국립기념물, 에, National Monument를 중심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일차 오늘 레이니어산에 대한 National Park은 시애틀 숙소에서 제가 이제 켄트라는 곳에 그 공항 주변에 있는 곳인데요. 출발을 해서 먼저 이제 최남단에 있는 세인트 헬렌 화산 National Monument를 먼저 들렸습니다. 밑에 남쪽으로 왔다가 왼쪽 지도에서 보면 이 파란 선이 제가 움직였던 동선인데요. 다시 이제 위로 어, 레이니어 산으로 올라가죠. 레이니어 산을 들려서 이제 쭉 반대쪽으로 돌아서 어, 한국 식당에 와서 이제 다시 후배를 만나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오늘 이제 숙소에 들어오는 그런 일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세인트 헬렌 화산, 에, 국립기념물은 시애틀, 저희 이제 제가 있던 숙소에서 이쪽이 시애틀 방향인데요. 예, 남쪽으로 약 이백이십팔 킬로미터 정도에 떨어져 있는 곳인데, 예, 오 번 고속도로를 따라서 쭉 내려오다가 오백오 번이나 오백사 번, 이게 이제 오백사 번인데 오백사 번하고 합류가 돼서 예, 쭉 헬렌 화산이 잘 보일 수 있는 존스턴 리치 관측소, 어, observatory라고 그러죠. 거기까지 가는데 약 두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자동차를 렌트를 해서 시애틀 밖을 벗어나는 장거리 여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는 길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그 화산재가 그 쌓여 있고 잔돌이 많은 그런 예, 이 강가가 이렇게 계속됐었는데요. 이쪽이 보이는 게 이제 그, 어, 세인트 헬, 헬렌 산을 볼 수 있는 존스턴 리치 관측소가 되겠습니다.
어, 세인트 헬렌 화산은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십팔 일 날 화산이 아주 대폭발을 이제 일으켰는데요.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사진을 찍어놓은 당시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이제 분화구에서 이제 솟아오르기 시작하는데, 뭐 그 전에도 어, 이 폭발이 여러 번 있었던 그런 이제 활화산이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정말 대규모, 어, 폭발을 해가지고 이런 이제 분화구 모양이 크게 형성이 되면서 오십칠 명의 인명 피해가 나고 수천 마리의 동물들이 피해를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해발 이천오백오십 미터인데요. 폭발로 인해서 정상 부분이 약 사백 미터가 날아가 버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옛날에 이천구백이 넘는 높이에서 지금은 이제 이천오백오십 미터로 조정이 된 그런 어마어마한 폭발 이제 순간이 있었던 거죠. 어, 제가 이제 가는 길목에 그 세인트 헬렌을 가는 길목이 바로 이런 식의 그 천이 계속 유지가 되는데, 이게 전부 이제 화산재나 안 그러면 그때 그 화산 폭발로 인해서 이루어진 작은 돌들이 이렇게, 아, 천을 흐르고 계속 흘렀던 것 모양이죠. 그 사이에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물이 흐르는데 이런 모양의 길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존스턴 리지 옵서베이토리 왔는데, 이게 이제 별표 있는 지역이 이곳인데요. 이곳이 바로 이제 세인트 헬렌 화산의 분화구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제 관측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관측소 위치에 저희들이 도착하게 된 거죠. 거기에 이제 입구에 가면 이렇게 큰 이제 간판이 있는데요. 이곳이 이제 그 세인트 헬렌 화산 존스턴 리지 관측소라는 입구 그 간판입니다. 에, 거기에 이제 관측소에 들어가면 이런 전시물이 있어요. 거기 이제 이게 바로 세인트 헬렌 이제 화산이 폭발해서 이 지역으로 이렇게 흘러내려서 뭐 지금은 이제 일부 뭐 호수도 됐고 했지만 이 지역 일대를 이렇게 완전히 이제 그 용암이 흘러서 이렇게 쭉 그 지역으로 완전히 범람했던 그런 모습이 있고요. 그 관측소 입구에 보면은 언덕에 이런 정말 몇백 년 된 나무가 이렇게 화산 폭발로 인해서 아주 흉측한 모습으로 예, 피해를 입어서 이런 모양으로 그 잔해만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아, 정말 어디 꼭 폐허된 어떤 그런, 어, 어, 달나라 이런 기분이 드는 곳이었어요. 이런 이제 그 당시 피해를 이렇게 쭉 그 훑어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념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관측을 하고 그날 뭐, 어, 이게 좀 구름이 많이 끼어가지고 보시다시피 실제 그 화산 분화구를 볼 수 없었어요. 되게 거기까지 가는 트레킹도 있고 그러는데 그걸 보지 못하고 다시 이제 그 오던 길로 돌아오는데, 이게 이제 오 번 고속도로에서 분기된 워싱턴 주도로 오백사 번 도로입니다.
이처럼 이제 내 이 도로 표시가 재밌어서 제가 이걸 찍어놨는데, 여기가 이제 오백사 번 도로고요. 어, 워싱턴 state잖아요, 그 주가. 그래서 state 주 도로는 이렇게 이제 워싱턴의 얼굴 그 어, 모양을 이렇게 본따 가지고 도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백사 번 도로에 next left로 가면 이어진다, 이런 이제 지금, 어, 도로 표지죠. 그래서 이런 이제 미국에 가면 이런 주도로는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또 이제 한 가지 <laughs> 가면서 우리는 이제 처음 이제 그 밖으로 나가는 로드 트립의 첫 식사를 어디선가 해야 되는데, 아침에 이렇게 이제 밥통에다 밥을 해가지고 출발했거든요. 그 모텔에서. 그런데 어디 밥 먹을 rest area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 국도상으로 들어오면서 안에 이제 그 샛길, 좁은 길로 오다 보니까, 그래서 밥은 먹어야 되겠고, 그 세인트 헬렌 그 화산 그 monument를 보고 나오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차를 대고, 어, 좀 공간에 이렇게 자, 돗자리를 펴고 밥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어, 쌀밥에다가 김치, 그다음에 라면을 이렇게 <laughs> 말아서 아주 뭐 그 깻잎도 가져갔던 게 있고, 그래서 김하고 해서 정말 처음 미국에서 첫 식사를 이런 식으로, 예, 야장에서 도로가에서 뭐 이거 뭐 <laughs> 하여튼 이런 식의 그 식사를 했던 게 지금도 기억이 나가지고 이 사진을 제가 올려봅니다. 그래서 어, 미국 로드 트립을 장기간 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도 생긴다는 거예요. 어디 마땅히 밥 먹을 데가 없어요. 주변에 뭐 식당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산속이니까요. 예, 이런 경우를 이제 어, 한번 재미있자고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저희는 다시 이제 약간 북쪽으로 올라와서 레이니어산 국립공원 들어갔습니다. 축구 뭐 다른 국립공원에 비해서 입구의 표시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매표소인데요. 이런 통나무를 다 이렇게 해서 대문을 만들었는데, 어, 아주, 어, 특이한 모습이었습니다. 레이니어산은 그 앞에 시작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쭉 이, 너무 그, 그 지역에서는 제일 높은 산이니까 만년설이 덮여 있고 하얀 모자를 쓴 것 같은 그러한 산이 뭐 참 멋있어요, 형태가. 어, 여기는 높이는 해발 사천삼백구십이 미터라고 합니다, 정확히. 그리고 이제 워싱턴주 캐스케이드 산맥이 이렇게 쭉 위에서부터 흐르는데요. 로키 산맥 좌측이죠. 그래서 쭉 캐나다부터 이제 흘러내려오는 그런 산맥이 있고, 아직도 활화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층화산이면서 활, 활화산이고, 최종 분화는 천팔백구십사 년에 아주 큰 폭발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또 언젠가 또 폭발할지도 모르는, 아까 그 소개드린 세인트 헬렌 그 화산처럼 언제 폭발할지도 모르는 그런 화산, 활화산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시애틀에서 남동쪽으로 백이십오 킬로미터에 위치한 레이, 레이니어산, 여기가 이제 시애틀 중심가고요. 그 다음에 존스턴 리치에서 남쪽에서 올라오다 보면은 백팔십삼 킬로미터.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루트를 타고 이제 오백사 번을 타고 이렇게 레이니어산으로 이렇게 진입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레이니어산 그 국립공원 들어가는 입구가 이처럼 아주, 어, 굉장히 그, 어, 뭐죠? 세콰이어 같은 이런 큰 높은 나무들이 이렇게 가로수로 쫙 이렇게 전개되는데, 아, 정말 멋있었습니다. 뭐 당시 좀 그 이거는 휴대폰으로 갑자기 찍은 건데요. 이런 모습이 나타날지 모르고 차에서 찍은 건데 좀 흐리지만, 아, 정말 이 도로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진입로가 이런 모양입니다. 아, 옛날에 저희들이 그 요세미티 들어갈 때 세콰이어 국립공원을 거쳐서 갈 때도 이런 형태의 도로가 뭐 한 두 시간 정도 진행이 됐던 건데, 어, 그때 기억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정말 멋진 아주 아름다운 그 주변 도로가 진입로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어, 여러분 그 레이니어 국립공원은, 어, 여러 가지 뭐 이런, 어, 봄과 여름을 할 수 있는 무성한 침엽수도 볼 수 있고, 또 빙, 그, 만년설이 있는 곳에서 트레킹도 할 수 있고, 이곳에는 뭐 트레킹 코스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는 뭐 트레킹까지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진입로를 드라이브 하는 식으로 하고, 어, 중요한 포인트에서 이렇게 쉬어서 밥 먹고 구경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또 가게 되면은 그때는 정말 이제 트레킹 코스까지 뒤져서 하나하나 좀 시간을 보내고 올 생각입니다. 뭐 이런 길이 계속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그 국립공원 안에 들어갔을 때는, 아, 이런 경치가 정말 아름다운 경치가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레이니어 산의 그 깊은 맛, 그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침엽수뿐만 아니라 이 냇가로 흐르는 강물들, 또 폭포수 이런 것들이 아, 곳곳에 있어가지고, 아, 정말 그 이쪽 서북부 지역에서는 가장 그 아름다운 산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제 파라다이스라는 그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 파라다이스 주변에 있는 폭포인데, 어, 여기에도 이제 많은 트레일 코스가 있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 지역을 이제 그 그러니까 즉 입장 그 visitor center에서 좀 위로 올라가는 차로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이죠. 그래서 그 지역에 이제 폭포의 그 물살이 너무 막 거대하게 이게 펼쳐져 가지고, 어, 그 폭포의 모습을 지금, 어, 찍어 놓은 겁니다.
그때가 저희들이 유월 이십일경인데도 이렇게 눈이 덮여 있고, 어, 이 사이로 이제 트레킹 코스가 계속 어, 진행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사실은 이제 이 헨리 엠 잭슨 Visitor Center에서 좀 우측으로 해서 파라다이스 아까 보여드린 그 폭포 주변에 왔는데, 도로가 이렇게 꾸불꾸불 하다 보니까 다시 이 길로 간다는 게 모르고 이 길인 줄 알고 어, 실수로 이쪽 길로 온 거예요. 즉 Grove of the Patriarchs, Patriarch Trail 코스가 있는 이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게 됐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꾸불꾸불한 산을 가면서 결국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시애틀로 가야 되니까 여기에 이제 가다 보면 Mather Memorial Parkway라는 곳이 있는데, 아, 이게 또 Scenic Byway였어요. 정말 아름다운 도로였더라고요. 저희들이 실수로 여기 레이니어 공원에서 이쪽에서 진입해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꾸로 이렇게 갔던 거예요. 근데 실제 이제 아, 레이니어 산을 가면 한 바퀴 돌기 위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시애틀, 요 북쪽이 시애틀이거든요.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잘 모르고 <laughs> 실수가 오히려 좋은 케이스가 바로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그래서 그 지역에 가니까 뭐 이렇게 이제 절벽도 있고 그 절벽 사이로 쏟아지는 폭포수들, 또 중간중간 이제 길을 내기, 내기 위해서 이런 터널도 뚫어놓고 또 그 길, 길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네, 정말 Scenic Byway처럼 아, 정말 꼭 한번 드라이브 코스로 잡아보면 좋은, 꼭 레이니어 국립공원 가면 그쪽 방향으로 틀었으면 또 권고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길, 아까 말씀드린 아, 시애틀로 넘어가는 그 레이니어에서 동쪽 방향으로 돌게 되면 Mather Memorial Parkway인데 이게 이제 워싱턴 State 사백십 번 도로입니다. 예, 사백십 번 도로 하면은 이미 그 워싱턴 State 있는 사람들은 아주 드라이브 하기 좋은 길로 이렇게 알고 있었었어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제 워싱턴 대통령의 이제 실루엣에다가 사백십 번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 길이 바로 이제 Mather Memorial Parkway입니다. 자, 그 길 한번 달려보실까요? 여기서 저희들은 기가 막힌 모습을 봤는데요. 이때가 유월 이십일인데 겨우 한 오 일 전에 이 눈을 다 치웠다고 그래요. 이 길이 이제 눈, 눈이 덮여 있다가 봄이 되면서 이제, 어, 작업을 시작을 해서 우리가 갔을 때 유월 이십일이니까 한 유월 중순 정도에 이 길을 이제 다 치웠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이렇게 눈 터널을 지나가는 이런 길을 이제 지나가게 됐는데, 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길을 우리가 달리게 될 줄은, 이쪽 그 서쪽 쪽은 이미 눈이 다 녹아가지고 없었거든요. 근데 이 뒤쪽 길로 오다 보니까 이 북쪽, 아니, 북하고 동쪽이죠. 아, 이런 길을 우리가 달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뭐 실수가 오히려 어, 여행을 가져오는 그런 저희들이 아주 어, 첫 그, 어, 북미 횡단 첫 나들이 날 이런 행운을 차지하게 됐죠.
파라다이스가 진짜 파라다이스다.
그래서 이게 정말 계속 가면서 저희들이 촬영을 했었는데요. 어, 일부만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십 년 전이지만 이 당시 이 눈 터널을 달렸던, 어, 한참 달렸거든요.
감독 작품 활력 운영
이게 한, 한 시간 이상 두 시간 가까이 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눈을 이렇게 이제 긁어내서 도로를 낸 자국들이 나잖아요.
응원 작품이에요. 잘 찍고 있고 스킬이 늘었어.
그게 아직도 완전히 녹지 않고 이렇게 이런 길을 주는데, 이 또 왼쪽은 완전히 낭떨어집니다. 그래서 경치가 너무 아름답고, 예, 당시의 카메라로서는 이 정도밖에 이제 할 수가 없어서 이렇습니다만은, 아, 아주 참 아름다운 길이었어요.
운전 좀 잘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쪽 레이니어산을 가면은 동북쪽에 사백십 번 도로 메더, 어, 파크웨이를 어, 꼭 한번 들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조개로 하나씩 내려오다.
멋있죠?
보이네.
하하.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또 놀라운 부분이 또 있어서 한번 또 보여주는데요.
하나도 없어요.
여기 이제 중간에 제가 생략해버리고 거의 이제 내려가는 길목이잖아요.
천천히.
이건 뭐 U자가 아니라 거의 V자로 꺾어지는 뭐 그냥 백팔십 도 턴하는 도로입니다.
개.
요 앞으로는 전부 낭떨어지예요.
완전 낭떨어집니다.
완전히 그냥 숫자가
어, 이런 길을 이제 쭉 가면서 눈 덮인 이 산과 또 눈과 이런 속의 자연을 이제 쭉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 낭떨어져.
예, 쭉 가다가 이제 마지막에 그 아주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한번 기다려 보시죠.
저, 저, 저,
어, 곰 있어, 곰, 곰,
아,
여기 어디 곰 있어?
곰, 곰,
예, 앞에 차가 이제 깜빡이를 켜고 서 있길래, 어, 저희도 서서 보니까, 어, 곰이 이제 새끼 곰이더라고요.
오, 곰, 곰, 곰. 오, 곰 나왔다. 오, 곰 봤죠? 저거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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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한, 한 몇, 몇 살 안 돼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풀을 뜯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지금 안 지나가.
그래서 아, 또 이런 또 행운이, 예, 오늘은 완전히 하루 종일, 어, 이런 행운까지 겹치게 되는데요. 그래서 레이니어 산은 정말 자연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서 여러분 꼭 한번 시애틀에 가시면, 어, 이곳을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풀 뜯고 있는데 안 가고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못 지나가? 그 다음에?
몰라?
음, 지나갈 수 있어.
와.
애들 이제 자연 보호 이런 거.
<laughs> 내리지 못해서 그냥 찍고만 돌아왔던 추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는, 어, 어, 레이니어 산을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다시 시애틀로 돌아왔는데요. 당시 이제 그 현지에서 유학 중이던 그 박사 과정을 밟고 있던 후배가 사실 오레곤주 포틀랜드 쪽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는데 무려 막 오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어, 저하고 이제 옛날에 근무 인연이 있고 그래서 달려왔어요. 그래서 식구들이랑 다 같이 와서 같이 저녁 식사를 먹고, 뭐 그냥 와서 밥만 먹은 줄 알았더니 보니까 제가 이제 사십 일간 여행을 한다고 그러니까 거기에 뭐 필요한 캠핑 도구, 로드 트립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품들, 뭐 슬리핑 백, 그다음에 뭐 밥통, 뭐 또 그 뭐 라면, 한국, 한국 라면, 그다음에 또 이제 그 소주 또 한 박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물건들을 뭐 가득 싣고 와서 선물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고 이제 아, 첫 우리 이제 레이니어산 나들이를 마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후배에게 지금도 어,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정범아 고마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레이니어산 국립공원 여행을 마치게 됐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북미대륙 횡단 자동차 여행 아홉 번째입니다. 어, 워싱턴 state의 또 다른 유명한 국립공원이죠. 삼 일차 노스 캐스케이드 국립공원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캐나다 국경선 주변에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자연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